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개발과 관련된 북한인과 러시아인 그리고 기업 한 곳에 대해 전격 제재를 단행했습니다. 미한일 삼 국 정상회담 이후 삼 국이 공조해서 취한 첫 대북 제재 조치인데 재무부는 최근 잇따라 실패한 북한의 위성 발사에 대한 대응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이 이번에 올린 제재 대상은 북한의 불법 대량 살상 무기 더블유엠디와 탄도미사일 개발 자금 마련에 관여한 북한 국적의 전진영과 러시아 국적의 세르게이 미하일로비치 코즐로프 그리고 러시아 소재 업체 인텔렉트 엘엘씨입니다. 재무부에 따르면 전진영은 러시아에 거주하며 코즐로프와 협력해 러시아 내 북한 건설 노동자 고용을 조율했으며 북한의 아이티 정보기술 종사자들로 구성된 팀을 이끌었습니다. 또 전진영은 모스크바에 본사를 둔 인텔렉트 엘엘씨와 북한 첨단무기 연구개발기관인 제이 자연과학원의 위장회사 간 건설 사업을 조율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무부는 이번 제재로 북한 제이 자연과학원이 외국에 기반을 둔 대리인을 활용해 재정적, 물질적인 지원 조달 능력을 더욱 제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러시아인 세르게이 미하일로비치 코즐로프는 전진영이 선박 건조 산업 품목을 조달하는 데 도움을 주는 등 실질적인 지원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재무부는 성명을 통해 이번 제재는 한국, 일본과 공조해 단행한다면서 두 번째로 실패한 지난달 이십삼 일 북한의 이른바 정찰위성 발사 실패에 대한 대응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브라이언 넬슨 재무부 차관은 성명에서 이번 조치는 역내 도전에 대한 우리의 대응을 조율하려는 행정부의 노력의 일환이라고 밝히고 동맹국 그리고 협력국의 조치와 함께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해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대량 살상 무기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네트워크를 겨냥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넬슨 차관은 이어 미국은 북한의 불법적이고 파괴적인 활동에 맞서기 위한 공동 노력에 한국, 일본과 긴밀히 협력해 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미국 국방부가 북한의 한국 점령 목표 전군 지휘 훈련과 관련해 동맹과 함께 북한의 침략을 억제하는 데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패트릭 라이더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삼십일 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이 미한 연합훈련에 맞서 한국 점령을 목표로 한 전군 지휘훈련을 하고 전술핵 타격훈련을 실시했다고 주장한 데 대해 미한일 삼 국과 역내 다른 동맹들은 침략을 억제하는 데 계속 초점을 맞추고 안전과 안보를 보장하도록 계속 긴밀히 소통할 것이라면서 북한의 도발적인 발언과 행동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We would call on North Korea to uh, refrain from any type of provocative rhetoric or behavior. Again, our focus in working in the region is to work closely with the Republic of Korea and our allies in the region to ensure peace and stability and security.
라이더 대변인은 이어 러시아와 북한의 무기 거래에 대한 질문에는 북한이 러시아와 협상을 중단하고 불법 침공과 점령을 영속화하는 무기 제공을 하지 않기를 계속 촉구할 것이라면서 북한과 러시아의 무기 거래는 수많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직접적으로 위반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쓰일 무기를 러시아에 제공하는 대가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같은 무기 개발을 위한 첨단 기술을 지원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밝혔습니다. 데이빗 맥스웰 아태전략센터 부대표는 삼십일 일 브이오에이와의 전화통화에서 러북 간 무기거래 협상이 활발히 진행 중이라는 미국 정부의 최근 발표와 관련해 러북 무기거래는 양측의 이득이 되는 윈윈 상황으로 볼 수 있다며 북한은 그 대가로 러시아의 달러나 중국 위안화 등 경화를 요구하거나 아이씨비엠과 같은 것들을 위한 일부 기술을 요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브루스 베넷 랜드연구소 선임연구원도 러시아가 북한에 첨단 군사기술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우려된다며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미사일과 유사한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케이엔 이십삼 등 북한이 보유한 무기체계의 일부 기술이 이미 러시아로부터 이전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무기 제공 대가로 러시아가 북한의 핵무기 소형화를 도울 가능성도 있다면서 이런 첨단 기술이 북한으로 넘어가는 것은 미국과 한국의 미사일 방어망을 위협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중국에 억류 중인 탈북민들에 대한 강제 북송 우려가 잇따른 가운데 유엔 난민기구가 탈북민들의 강제 북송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유엔 인권기구 대표는 국제사회가 탈북민을 보호해야 한다며 현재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정권이 봉쇄했던 국경을 다시 열기 시작하면서 중국에 억류 중인 탈북민들의 강제 북송도 임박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 유엔에이치씨알은 삼십일 일 이 문제에 관한 브이오에이의 질의에 유엔 난민기구의 가장 큰 우려는 주민들이 불법적으로 북한을 떠났다는 이유로 가혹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이 때문에 탈북민들이 북한으로 강제 송환돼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자신의 의지에 반해 강제 북송된 북한 주민들의 안위를 크게 우려하고 있다고 밝히고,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와 북한인권 특별보고관, 수많은 인권단체가 북한 내 광범위한 인권 침해를 보고했으며 여기엔 북한으로 송환된 난민과 망명 희망자에 대한 가혹한 대우가 포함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엔 인권기구의 최고수장도 탈북민들에 대한 보호와 모니터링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볼커 튀르크 유엔 인권 최고대표는 앞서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와 수전 숄티 북한 자유연합 의장 등 열 명이 탈북민 북송을 막아달라며 보낸 공동서한에 대한 답장을 통해 서울 유엔인권사무소를 포함해 유엔인권 최고대표 사무소는 북한의 국경이 다시 열릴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 탈북민들의 상황을 계속 면밀히 모니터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유엔인권기구는 유엔인권이사회에 제출하는 보고서와 유엔 회원국과의 대화에서 이 문제를 계속 제기하고 극도로 취약한 개인들이 국제법에 따라 마땅히 받아야 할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모든 기회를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튀르크 대표는 지난 십칠 일 유엔 안보리가 개최한 북한인권 공개회의 때도 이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I therefore urge all states to refrain from forcibly repatriating North Koreans and to provide them with the required protections and humanitarian support.
이런 가운데 한국의 탈북민 출신 국회의원으로 삼십일 일 체코에서 개막한 대중국 의회 간 연합체 아이펙 총회에 참석 중인 지성호 의원은 이날 브이오에이에 유엔 기구들이 중국에 직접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국제사회가 함께 이제 나서야 될 문제고 또 유엔에이치씨알이라든가 아, 책임 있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유엔이 자기 목소리를 내지 못할 때 이제 권위주의 국가가 더욱 이제 강해지는 것이고 그곳들에서 이제 인권을 이제 무시하는 행위들이 더 빈발하게 이제 발생을 하는 것이고 책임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 의원은 그러면서 오는 이 일로 예정된 아이펙 총회 연설을 통해 중국에 억류 중인 무고한 탈북민들이 북송돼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거나 처형에 직면하는 반인도적 상황을 반드시 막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 의회 내 초당적 기구인 의회 행정부 중국위원회 씨이씨씨 공동위원장들이 유엔 인권과 난민기구 수장들에게 탈북 난민의 심각한 상황에 대해 면담을 요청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중국위원회의 공동위원장인 공화당의 크리스 스미스 하원 의원과 민주당의 제프 머클리 상원 의원은 지난달 삼십 일 폴커 튀르크 유엔 인권 최고대표와 필리포 그란디 유엔 난민기구 최고대표에게 서한을 보내 중국에 체류 중인 탈북민들의 대규모 북한 송환 가능성에 우려를 표하고 다음 단계를 논의하기 위한 회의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의원들은 특히 중국에 억류돼 북송 대기 상태인 탈북민이 이천여 명에 달한다는 엘리자베스 살몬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의 경고를 언급하며 이들이 송환될 경우 심각한 인권 침해에 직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의원들은 이어 구월 이십삼 일 개막하는 중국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슬로건이 마음이 통하면 미래가 열린다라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강제 송환과 관련해 국제법을 지속적으로 위반한다면 아시안게임 슬로건과 같은 이상은 결코 실현될 수 없다는 점을 국제사회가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재무부는 북한이 불법 대량 살상 무기 프로그램 개발 자금 조달을 위해 가상자산을 계속 훔치고 세탁하고 있다며 북한에 의한 사이버 범죄 확산은 미국 금융 시스템의 중대한 위협이라고 지적하고 모든 수단을 동원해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무부 산하 금융범죄단속반은 삼십일 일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주 북한의 사이버 범죄 등 디지털 생태계 남용 대응에 초점을 맞춘 민관 대화를 개최했다면서 이같이 밝히고 금융범죄 단속반과 미국 재무부는 북한의 사이버를 이용한 불법 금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가용한 모든 수단을 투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민관 대화는 범죄 행위자와 자금 세탁 활동을 효과적으로 식별하고 조사하기 위해 금융범죄 단속반과 법 집행기관, 금융회사 간 소통의 중요성을 확인시킨다고 밝히고 금융범죄 단속반은 자금 세탁이나 테러리스트 활동에 관한 정보 공유협회 구성을 강력히 권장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인 영국과 프랑스가 북한의 지난 삼십 일 심야 시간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력하게 규탄했습니다. 영국 외무부는 삼십일 일 대변인 성명을 통해 북한의 지난 삼십 일 탄도미사일 발사는 다수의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며 불법적인 탄도미사일 발사는 한반도의 평화와 안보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다고 비판하고 북한의 대화 복귀와 비핵화 조치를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프랑스 외무부도 삼십일 일 성명을 통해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력히 규탄한다면서 이것은 또 다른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프랑스는 한국과 일본의 전폭적인 연대를 보장한다면서 북한은 이 같은 불안정한 행동을 즉각 중단하고 즉시 국제 의무를 준수하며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폐기로 이어지는 과정에 관여하기 위해 협상 테이블로 복귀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